기대가 됩니다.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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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아, 어디까지 들어가세요?
여기까지?
와, 바로 나왔어. 와, 대박. 와, 이야, <laughs> 야, 인정, 인정. 바로 또 손?
하나, 둘,
둘. 이야, 그냥 나온다. 와, 대박이다, 대박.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바다에서 언제나 늘 뻘짓을 하는 봉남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낙지를 이 호미로 잡으시는 달인을 만난 적이 있었잖아요. 오늘은 삽 하나로 낙지를 잡는 달인을 만나서 한번 제가 제대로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기대 뿜뿜. 자, 여러분들 바다로 갑니다. 코스가 다르잖아. 아박을 들고 간다. 삽하고 아박, 어? 아이스박스 하나를 들고 들어갑니다. 와, 와, 근데 뻘 빠지는 거 봐봐. 이 바다에 들어오자마자 뻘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 와, 진짜 오늘 고생길이 훤합니다. 따라가기도 힘든데 지금 자리에 서셨거든요. 발견했나, 발견했나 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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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지금 물 멈췄죠?
예, 예, 예.
여기도 구멍 있잖아요.
어, 어, 어. 네.
여기를 이렇게 밟아보는 거예요. 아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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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고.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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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나온다.
아니, 옆에서 나오는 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아, 저 구멍에서 나오는 걸 찾아야 되는 거구나.
밟았을 때
네.
아닐 확률도 있는데
아, 여기저기를 다 밟아보는 거구나.
삥 돌아가면서 밟는 거예요.
오, 지금 물이 안 올라오니까요. 자, 이런 식으로 보는 거죠. 근데 파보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보는 건데 미심쩍으니까 한번 파보는 거지.
네. 자, 드디어 삽달인의 삽질이 시작됩니다.
이건 거꾸로 파는 거예요.
네, 거꾸로 파는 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그 나오는 구멍을 파야 되는데 지금 그게 아니었으니까 지금 파시는 거죠?
없는 걸로.
아, 없는 걸로. 자, 첫 번째는 실패.
낙지 판 자리들이 이렇게 보여요.
아, 이 어민분들이 판 자리 말씀하시는 거죠?
보이죠? 낙지도 사람들처럼 군락을 이루면서 살아요. 거기가 먹을 게 있는 것 같아.
아,
그러니까 판 자리를 가면 그 허탕 칠 일은 없어요.
아, 판 자리 주변을 봐라.
사람 잡았으니까 낙지가 없겠다가 아니고 거기에 낙지가 몰렸으니까 못 잡은 낙지가 있겠지 하고 가는 거야.
응. 아, 첫 번째 포인트는 다른 분들이, 어민분들이 잡은 자리 주변을 거기서 찾아봐라. 오, 알겠습니다. 와, 이렇게 찾아다니는 모습을 보니까 꼭 이 바다의 하이에나 같습니다. 아, 아응. <laughs> 아, 탐색. 과연? 야, 이론과 똑같이 밟아보시네요. 자, 물이 올라오지 않습니다. 구름만 보이면 지금 다 밟고 다니죠. 오, 진짜 이게 노하우네. 첫 번째 노하우. 굴만 보이면, 이 구름만 보이면 무조건 밟고 다녀라.
요거, 요거 브러쉬잖아.
어, 이거 백 퍼센트?
예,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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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낚시 브러쉬.
백 퍼센트? 자, 밟아봅니다. 야, 이건 백 퍼센트 있대. 자, 한 바퀴 돌면서 구멍을 찾아내는 거. 자, 오, 올라온다.
그죠?
야, 올라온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죠?
자, 삽질을 시작합니다.
그러면 여기 물 들어오죠? 물 나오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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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여기 엄청 지금 각 낮게 들어있는 거예요.
오, 낮게 있네. 물 있다.
타고 가는 거예요.
오, 타고 간다. 야, 이러고 낙지가 톡 튀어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지금 낮게 있으니까 좀 더 깊게 파보는 거죠. 물을 흐르게 하기 위해서. 야, 이론과 똑같. 오, 거기 있다.
여기 있네.
거기 있다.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굴보다, 굴보다 아래로 한, 한 삽 더.
오, 아래로 물이, 물이 흐르게. 오, 흐른다.
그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무릎이 여기 있었죠.
야, 예? 네.
낙지가 저기 있을 확률이 높다.
아, 부루 쪽이 아니고? 오, 부루 쪽이 아니고?
자, 저기 낙지 보이죠?
어디?
낙지가 보여요.
오, 낙지 보인다.
여기 쏙굴이 있는 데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파도 된다는 거.
아, 급하게 할 필요 없고, 낙지 지금 봤, 봤어, 봤어. 대가리를 빼꼼 내밀었어.
낙지 봤죠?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낙지 머리 안 다치게.
아, 그지? 천천히. 오.
상품, 상품 가격이 떨어지니까.
아, 상품 가격 떨어지니까. 오, 나온다.
이렇게.
우와, 우와.
그죠? 이렇게 파서,
우와. 미쳤어.
자, 이렇게 잡아내는 거예요.
이야.
이게 오리지널 뻘낙지.
이야, 진짜 제대로 된 볼락지다. 길이 봐, 길이 봐.
자, 다리 길이 보이죠?
와.
시장 가면 다리가 요만하게.
네.
근데 뻘낙지는 다리가 길어.
우와, 이렇게 길어요?
그죠?
이야, 진짜. 우와. <laughs> 이야, 볼락지. 우와, 사이즈도 엄청 커. 우와, 대박이다. 야, 이게 웬일이니? 와, 진짜 볼락지 한 마리를 깨끗합니다. 인정입니다.
드시러 오세요. 지금 오시면 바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외계인 한 마리 들어갑니다. 들어가. 에이, 저기 아박을 들고 다니시네요.
네.
<laughs>
일반 통 들고 다니고 더우면 낙지가 죽어요.
아, 죽지 않고 상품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아박에다가 아, 얼음 하나 넣고.
네. 네. 아, 아이스박스에다가 얼음은 여름에는 얼음을 넣어야 되고, 지금은 날씨가 좀 선선하니까 지금은 괜찮아요.
아, 와, 근데 진짜 대박이세요. 인정, 인정.
오리지널 낚시꾼, 낚시꾼들은 아이스박스를 만들죠.
네. 아, 직접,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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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가벼운 걸로.
네.
어, 맞아. 스티로폼 같은 걸로 만드셔가지고 들고 다니시잖아요.
이 보, 이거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검정색 아이스박스가 요만한 사이즈가 있다.
네. 네.
보내주시면 돼요.
<laughs> 아, 부름만을 보고 다니는 남자. 삽달인. 인정, 인정. 엄지쪽. 근데 낙지가 이렇게 쉽게 잡히는 거였나? <laughs> 대박입니다, 대박. 지금 이런 게 쏙굴이죠?
네, 요런 거는 박하, 그, 갯가재 굴.
갯가재? 네, 갯가재 굴.
쭉 누르면 그냥 물이 그냥, 그냥 솟구치잖아요.
어, 솟구치는 거.
이거는 아무 눌렀을 때 한번 막혔다가 뚫리는 거는 낙지 들어있을 확률.
어, 그죠?
얘는 한 방에 밀어 올리잖아요. 한 구멍이 뻥 뚫렸다는 거예요.
그지? 뻥 뚫었다는 거지. 자, 이런 거는 버리면 됩니다. 사라져. 낚시다리가 지금, 아니, 낚시다리가 지금 보여요? 말도 안 돼. 낮에 살랑이가 보인다고? 우와.
이게 브러쉬예요, 이게.
아, 그게 부르시고? 아니, 근데 무슨, 오, 거기도 있네.
여기도 있고.
아니, 무슨 낮에 살랑이가 보여. 자, 팝니다. 야, 과연. 자, 먼저 물 막으면, 어? 낙지 다, 다리 나왔다. 어? 낙지가 가까이 있었나 봐요. 와, 그냥 낮에 살랑이를 봐. 이게 웬일이니. 역시 바가지 등장. 물을 다 퍼내겠다.
자, 이제 물을 파냈으면 여기 불 보이죠?
예? 자, 과연 낙지가 바로 잡힐 것인가? 오, 있다. 벌써 보인다. 말도 안 돼. 오, 낙지 봐. 오, 대박. 야, 우와, 야, 두 번째 낙지. 우와, 두 번째 낙지. 와, 와, 이거 뭐냐?
이렇게 잡고 우리가 밤에 해루질 하시는 여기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이제 밤에 해루질 많이 가시잖아요.
예. 네.
바닷물이 빠지기 전에 바닷물을 막 걸어가시는 분 많아요.
네.
이렇게 파놓으면 가다가 푹 빠지면 넘어지겠죠.
그쵸. 어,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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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뭐야? 뭐야? 아, 이렇게 메꿔, 아.
메, 메꿔주면 아무래도
그쵸. 덜 위험하겠죠. 야, 세심한 남자. 어, 진짜, 이 진짜 달인이라니까. 야, 인정, 인정. 와. 와, 뭔가 막 이게 마음이 뿌듯하고, 와, 막 너무 지식을 많이 전달해 주니까 행복하다. 와. 야, 진짜 이 바다를 정말 사랑하는 남자야. 인정입니다. 최대 낙지를 몇 마리 잡아보셨나요?
이 통으로 가득 넘겨서 반까지.
그쪽으로 가득? 넘겨서? 와, 그럼 한 막 칠팔십 마리도 잡으신다는 얘기예요? 와, 대박이다. 와, 이 남자 뭐지? 와, 뭐 그냥 거침없이 얘기하잖아. 와, 대박. 낙지가 지금 이게 숨 쉬고 있는 거죠?
네.
우와, 제대로 봤어, 제대로 봤어.
낙지가 숨쉬고 있는 건데 어디에서 들어갔냐?
네. 아, 야.
여기, 여긴가 보죠. 여기,
아, 돌 딱 뒤집자마자 바로?
여기 눌러보면
오, 오, 올라온다, 올라온다.
물 올라오죠.
숨 쉰다.
여기가 낙지.
야, 그냥 뭐 파기만 하면 나오는구나. 파기만 하면 나와. 야, 이제 국자도 필요 없다. 어, 귀찮은 거다. 낙지가 날 잡아가세요, 저 여기 있어요 하는 느낌. 아, 국을 푸는 국자가 바다의 갯벌에서도 사용이 됩니다. 아, 과연? 어? 나왔어! 야, 나왔어! 야, 뭐 이렇게 쉽게 잡어? 와, 대박! 야, 진짜 멋있다. 와, 인정입니다, 인정. 아니, 너무 쉽게 잡으시잖아요. 이게 웬일이니? 와, 외계인 하나 또 아박으로 들어갑니다. 나이스! 멋진 남자, 삽든 남자, 오, 예. <laughs> 세 번째 낙지, 나이스! 와, 진짜 멋있다. 야, 지금 막 여기 뭐 광채가 나, 광채가 나. 뭔가 에너지 뿜뿜인, 와, 광채의 느낌. 야, 와, 아, <laughs> 소라트, 소라트. 어디서 본 건 있어. 대박. 제대로는 부르시 이거지. 고운 입자. 와, 또 발견했어. 삽질 열리네요. 낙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나 <laughs> 낙지인 걸 알았죠. 자, 삽질 시작합니다.
물 나오죠?
벌써 나와요? 어디? 물이 나온다고요? 어, 그러네.
물 나오죠?
어, 물 나온다. 어, 그래서 조금 더 파라는 거구나. 야, 진짜 이게 교본이 되는 낙지. 낙지를 잡는 교본. 아, 대박. 야, 거기 또 돌멩이가 하나 또 딱딱. 오, 낙지 다리다, 다리다, 다리다. 오, 낙지다. 오, 대박. 와, 외계인 한 마리가 지금 꿈틀꿈틀. 야, 그냥, 그냥 막, 아, 대박이다, 대박. 부릇만 보면 잡으시네요. 와, 진짜 인정입니다, 인정. 아, 제가 부릇을 한번 발견해보라고요? 알겠습니다. 한번 차, 찾아볼게요. 아, 이게 또 미션을 주네. 아, 대박. 아, 찾아보겠습니다. 도전! 제대로 찾았다. 굴 여기 있고. 자, 부릇 맞죠?
제가 굴려 있죠.
굴 여기 있죠? 정확하죠?
한번 갈라봐, 살짝 밟아볼게요. 자,
정확하네. 정확하네. 야, 서당계 삼 년이면, 어? 그냥 저기 뭐 굴도 찾아낸다니까. 와, 대박. 자, 과연 손쉽게 잡을 수 있을지. 자, 기대가 됩니다. 꾹, 꾹, 꾹. 와, 아유, 어디까지 들어가세요?
여기까지?
와, 바로 나왔어.
여기까지?
와, 바로 나왔어. 와, 대박. 와, 야, <laughs> 야, 인정, 인정. 와, 너무 놀랬네. 우와, 여기까지 하는 낙지가 나왔어. 와, 우와, 진짜 최고다. 봐, 저 찾아내죠? 제가 이런 남자입니다.
해루라는 인정.
<laughs> 바로 부릇을 찾아버리잖아. 와, 진짜 저도 삼 년 동안 눈에 본 게 있어. 이 잡지는 못해도 보는 눈은 커진 거예요. 나이스! 야, 이거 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여긴데 낚시를 확률이 좀 있죠.
응? 그죠? 딱 이게 지금 나 낙지 여기 있어요. 바로 또 손?
하나,
둘. 이야, 그냥 나온다. 와, 대박이다, 대박. 아니, <laughs> 지금 삽도, 삽, 발, 다리 다 써, 다 써, 다 써. 국자까지. 야, 이게 지금 사박자가 딱딱딱 떨어지는 센스! 어민도 잡기 힘들다는 지금 낙지를 다섯 마리나 잡았어. 야, 뭐, 뭐 어깨가 지금 뽕이 이만큼 올라갔잖아, 지금 봐봐. 저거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뭐가 막 덕지덕지 뭐가 있어요.
이거 오는 게 아니라 낙지고.
어, 낙지가 뭐야? <laughs> 미쳤어, 미쳤어. 아니, 이거, 아니, 그냥 손만 넣었다. 아니, 삽달인이세요? 손달인이세요? 둘 다나? 와, 진짜 엄지척이다, 엄지척. 아니, 뭐야 하고 쳐다봤는데 바로 그냥 잡어. 와, 대박입니다. 와, 이 뜨거운 날씨에 낙지를 여섯 마리를 그냥 잡아버려. 와, 대박. 안 가시냐고요? 가시자고요? 도대체 가시자고요? 왜요? 설마 이 밑에? 설마 이 밑에? 또 구멍을 찾아냅니다. 설마. 나오면 미친 거야. 이게 몇 개째야 지금 이렇게 잡는 게.
설마?
또, 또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이게 말 돼? 아, 이게 뭔 일이냐. 우와, 대박. <laughs> 와, 외계인 한 마리 추가요. 끝이 없이 잡는구나. 끝이 없이. 바로 손? 저 이군형이 아닌 게벼? <laughs> 자, 이제 팝니다. 자, 손으로 안 될, 오! 바로? 에이, 설마. 뭐야, 또? 와. 아니, 이게, 이게 도대체 무슨 상황이야. 와, 외계인 한 마리 또 추가요. 대박입니다. 날도 더운데 뭐 마시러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먹을까요?
아, 저기 뭐 자몽에이드 같은 거?
아,
아, 진짜.
수제, 수제로 만드는 카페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아, 있어요?
오리지널 수제.
오리지널 수제?
보통 카페가 제가 가서 청을 안 마셔요.
어, 예.
왜 안 마시냐면 말린 가루를 써.
아, 가루를 쓰는 거예요. 그 청이?
가루, 가루를 그 저희가 뭐 에이드나 이런 거 시키면 가루, 뭐 자몽, 뭐 자몽 가루 뭐 이런 것들을 넣어.
네. 어.
블루베리 가루 이런 거.
아,
근데 제가 알고 있는 카페는 only 수제.
수제.
예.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측도에서 이 어민 허락을 받고 낙지를 잡아봤는데요. 야, 삽질로 잡는다. 달인 진짜 인정입니다. 와, 진짜 엄청. 근데 날이 진짜 바다에 낮에 나오니까 엄청 덥거든요. 자, 에이드, 수제 에이드를 마시러 갑니다. 여러분들 즐겁게 에너지 마치고 복남이를 갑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행복해. 낙지를 봤어. 와, 낮에 잡는 낙지. 그것도 뭘로? 삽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와, 진짜 이 잡기 힘든 낙지를 낮에 삽으로, 손으로, 다리로 다 잡았어. 인정, 인정.
와, 이 탄산이 팍 쏘는 것도 아니고 이 자몽맛 나면서 이 달달한 맛이 나서 이게 자극적이진 않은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오, 좋다. 괜찮아, 괜찮아. 정말 날씨가, 바다 날씨가 되게 더웠거든요.
네.
근데 여기서 이 자몽에이드, 와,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아요.
이거, 와, 이게, 이게 두부, 스-, 어, 두부 스낵.
네, 두부 스낵. 두부 스낵. 예, 제과점 가면 기름에 튀겨서 나오는 두부 스낵을 파는데 여기는 기름을 한 게 아니라 기름기가 없는 순수 오븐에 구운 두부 스낵.
네. 오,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드셔보세요.
계획보다. 아, 두부구나. 두부에
그건 검은 깨.
검은깨. 오, 두부에 검은깨.
한 번도 안 드셔보셨구나.
네. 음, 진짜 두부예요, 이거?
네, 과자 사서 드시지 마시고 요거 사서 드시면 돼요.
오,
맛있죠?
야, 대박이다. 우와, 신기하다.
<laughs> 진짜 맛있어요.
음, 이거 무슨 그걸 친 게 아니잖아요.
계속, 네, 계속 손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손이 가요, 손이 가 새우깡 선전하잖아요.
아,
근데 이거 있으면 새우깡에 손이 안 가고 두부 스낵에 손이 갈걸요?
어, 와, 두부 스낵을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어.
음. <laughs>
어, 진짜 손이 계속 가.
네.
와, 새우깡인가? <laughs>